성인 폐렴구균 예방접종. 폐렴은 호흡기 질환으로 인한 사망원인 중 일 위를 차지하는 질환으로 이로 인한 사망자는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또한 평균 수명이 점차 늘어나면서 만성 질환자, 암환자, 장기이식 환자 등 면역 저하자의 수가 증가하고 있고 이런 분들은 폐렴과 같은 감염성 질환에 취약해집니다. 폐렴구균은 급성 중이염, 폐렴 및 균이 혈액 속으로 들어가 온몸을 순환하는 패혈증, 뇌를 둘러싸고 있는 수막에 염증을 일으키는 수막염 등의 감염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균 중 하나입니다. 폐렴구균 감염증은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자에서 발생 빈도가 높습니다. 폐렴구균은 주로 감염자가 기침, 재채기를 할 때 발생되는 작은 물방울에 섞여 사람에서 사람으로 전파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폐렴구균에 의한 폐렴은 지역사회 획득 폐렴의 약 이십구 퍼센트에서 삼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며 이로 인한 치료기간은 평균 십구 점 칠 일, 치료비용은 이백이십육만 원에 이릅니다. 폐렴 예방접종의 종류는 이십삼 가 다당질 백신과 십삼 가 단백결합 백신이 있습니다. 이십삼 가 다당질 백신. 폐렴구균은 여러 개의 당질로 구성된 다당질이 포함된 피막으로 쌓여 있습니다. 약 구십 개 이상의 피막 다당질 중 주로 질병을 일으키는 스물세 개의 다당질을 이용하여 제작된 백신이 이십삼 가 다당질 백신입니다. 접종 후에 이들 피막 다당질에 대한 항체 형성을 유도하고 수막염이나 균혈증 같은 침습성 감염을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 예방해줍니다. 십삼 가 단백결합 백신. 십삼 가 단백결합 백신은 십삼 종의 피막 다당류의 단백질을 결합하여 항체 형성을 유도합니다. 기존 다당류 백신에 비해 항체 형성 정도가 더 높고 지속기간이 길 뿐 아니라 면역 저하자에서도 항체 생성률이 더 좋습니다. 침습성 감염은 칠십오 퍼센트, 폐렴과 같은 비침습성 감염은 사십오 퍼센트 예방해줍니다. 대한감염학회 권고안. 십팔 세에서 육십사 세 만성질환자는 십삼 가 단백결합 백신을 우선적으로 접종하고 십삼 가 단백결합 백신을 접종할 수 없다면 이십삼 가 다당류 백신을 접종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의 모든 성인은 백신 접종이 권고됩니다. 건강한 육십오 세 미만의 성인의 경우 예방접종을 권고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건강한 육십오 세 이상의 성인의 경우 십삼 가 단백결합 백신 또는 이십삼 가 다당류 백신을 접종해야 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의 만성질환자 중 과거에 폐렴구균 예방접종을 맞지 않으신 분은 십삼 가 단백결합 백신을 먼저 하시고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이 지난 후에 이십삼 가 다당류 백신을 접종하셔야 합니다. 폐렴구균 예방접종을 두 번 맞아야 하는 이유로는 이십삼 가 다당류 백신과 십삼 가 단백결합 백신이 면역을 일으키는 기전이 다르기 때문에 두 가지 백신을 모두 접종해야 면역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의 만성 질환자 중 과거에 십삼 가 단백결합 백신을 접종받은 분은 단백결합 백신의 재접종은 필요하지 않으며 이십삼 가 다당류 백신을 일 회 추가 접종해야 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의 만성 질환자 중 육십오 세 이전에 이십삼 가 다당류 백신을 접종받으신 분은 이십삼 가 다당류 백신 접종으로부터 일 년 이상 간격을 두고 십삼 가 단백결합 백신을 접종하셔야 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의 만성 질환자 중 육십오 세 이후에 이십삼 가 다당류 백신을 접종받은 경우 일 년 경과 후 십삼 가 단백결합 백신을 맞으셔야 합니다. 큐 앤 에이. 어떤 부작용이 있나요? 폐렴구균 백신은 안전한 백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접종 부위 발적, 통증 등 국소 증상에서 발열, 근육통, 무력감 등 전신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나 대부분 특별한 치료 없이 일, 이 일 내에 사라집니다. 이상 반응이 지속 혹은 악화되는 경우에는 의사의 진료가 필요합니다. 열감, 감기 기운이 있는데 폐렴구균 예방접종을 해도 되나요? 급성 질환을 앓는 중에 백신을 접종하여도 백신의 효능을 저하시키거나 이상 반응을 증가시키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상 증상 발생 시 기저질환에 의한 것인지 백신에 의한 것인지 판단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발열이 있거나 중등도 이상의 급성질환이 있는 경우는 질환이 호전된 후 접종을 권고합니다. 폐렴구균 예방접종과 다른 백신을 같은 날 동시에 접종해도 되나요? 폐렴구균 예방접종은 타 백신과 같은 날 동시 접종을 하더라도 예방효과가 감소하거나 이상 반응이 증가하지 않습니다. 인플루엔자 백신과 동시 접종할 경우 합병증의 발생 빈도나 급성 악화로 인한 입원을 더 줄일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폐렴구균 예방접종을 맞으면 폐렴이 안 걸리나요? 폐렴은 폐렴구균뿐 아니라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어 폐렴구균 예방접종을 맞았다고 폐렴이 안 걸리는 것은 아닙니다. 백신에 포함되어 있는 혈청형의 폐렴구균 감염 시 이로 인한 폐렴을 사십오 퍼센트 정도 예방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폐렴구균 감염증을 앓은 적이 있는 경우에도 예방접종이 필요한가요? 폐렴구균의 혈청형은 약 구십여 가지에 이르기 때문에 이 중 한 가지 혈청형에 감염된 적이 있다고 면역력을 갖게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예방접종을 권고합니다. 만성 간 혹은 신장 질환이 있는데 백신을 접종해도 되나요? 건강한 성인에 비해 폐렴구균 감염증이 발생할 위험이 높고 폐렴구균 감염증이 발생한 경우 중증으로 진행하거나 사망에 이를 확률이 높으므로 예방접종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가 다당질 폐렴구균 백신은 매 오 년마다 재접종해야 하나요?
일반적으로 재접종을 권유하지 않습니다. 다만 육십오 세 이전에 접종을 받았으나 오 년 이상 경과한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 및 만성 질환자 및 면역 저하자는 추가로 일 회 접종은 아직 안정성 및 효과에 대한 검증이 이루어지지 않아 권고하고 있지 않습니다. 십삼 가 단백결합 백신은 한 번만 접종하면 되나요? 일 회 접종 후 추가 접종을 권고하고 있지 않습니다. 면역 저하자가 백신을 접종해도 되나요? 선천성 면역 저하, 에이치아이브이 감염, 만성 신부전, 신증후군, 백혈병, 림프종, 호치킨병, 종양질환, 장기간 코르티코스테로이드를 포함한 면역 억제제 투여, 치료 방사선 요법, 고형장기 이식, 조혈모세포 이식, 다발성 골수종 환자 등에서도 백신의 접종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항암 치료 중 백신 접종을 맞아도 되나요? 항암 치료 시작 직전 또는 치료 중에 백신을 투여받는 경우는 항체 생성률이 낮기 때문에 치료 시작 이 주 전에 백신을 투약받는 것이 좋습니다. 항암 치료 시작 전에 백신을 접종받지 못하였다면 치료 종료 후 삼 개월 후 접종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신장 기능 저하자 혹은 투석하는 환자의 경우 용량 조절이 필요하지 않습니다.